안녕하세요. 정키호테가 화요영어한마디, 화요영어 한마디를 시작합니다. 매주화요일 11시에 uploading 합니다. 그러니까 11시에 키시면은 그 5분 영어를 이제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이 7월 13일 첫날입니다. 앞으로 1년간 매주 생활에 필요한 짧은 영어 한마디씩을 익히신다면 내년 이맘때쯤이면 대충 50마디, 50마디 짧은 영어를 쓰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제 영어는 글자 그대로 직장에서 썼던 밥 벌어먹던 영어입니다. 제가 이제 좋아하는 <laughs> 표현인데 밥 벌어먹던 영어입니다. 어디 가서 제 앞가림 하기에도 힘에 부치는 영어죠. 사실 굳이 급을 따지면 초급으로 얘기하겠습니다. 초급. 영어 초급이 영어 초보에게 말하기를 가르쳐 들려니 좀 쑥스럽습니다. 그렇지만 지 모두 함께 갓난아기가 말 배우듯이 차근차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와 대화를 하려면 우선 상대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알아들어야 합니다. 상대가 밥 먹었니? 이렇게 들었을 때 그걸 알아들어야 응 먹었어 하고 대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이걸 못 알아들으면 대화가 이어지질 않죠. 우스갯소리가 하나 있습니다. 6.25 한국전쟁 중에 북진하던 미군이 어느 마을을 지나가는데 마을에서 그 마을 사람들이 한 젊은이들을 거꾸로 매달고 발바닥을 때리고 있었어요. 이제 결혼식을 마치고 왜 신랑을 단다 그러지 않습니까? 뭐 이제 음식하고 술을 더 내라는 우리 옛 풍속이죠. 이제 이걸 알 리가 없는 미군들이 공산주의를 붙잡아서 뭐 전쟁통이니까 린치를 하는 걸로 이제 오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공산주의자냐, 죽이려고 그러는 거냐, 지금 우리가 대신 죽여도 되느냐, 이렇게 연속 물으니까 주민들은 그걸 못 알아듣고 오케이, yes 소리만 여럿이 이제 우쭐해서 대답을 했어요. 이 오케이 hello, 뭐 이 hello okay 영어 결과가 아주 참혹했습니다. 미군이 그 사람을 이제 즉결 처분을 대신 해줬죠. 사실이건 아니건 간에 아주 오랫동안 시중에 떠돌던 이야기입니다. 이게. 갓난아기는 이제 말을 배우기 전에 듣기를 우선 배웁니다. 갓난아기들은 몇 년을 듣기만 하죠. 말을 안 하지 않습니까? 못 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나서 이제 엄마, 맘마, 빠빠 뭐 이런 걸 시작을 합니다. 좋다 싫다도 이제 말을 알아들은 다음에 고개짓으로 이제 뭐 안 먹는다 그러면 뭐 휘젓고 그러죠. 말뜻을 알아듣기 시작한 겁니다. 그게. 이 말 알아듣기가 없이는 대화가 안 됩니다.
그래서 여러분에게 권합니다. 여유가 있으시면은 영어로 쓰인 그 전자책을, 조그만 전자책을 하나 사셔서 좋아하는 그 책을 이렇게 그 눈으로 읽으며 동시에 들으시기를 권합니다. 전자책 뭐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. 또 아무튼 그 전자책을 눈으로 읽으면서 이것을 어떻게 발음하는지 듣는 연습을 꼭 함께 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저하고 같이 5분 동안 이렇게 아주 짧은 영어를 이렇게 하시고 한 30분, 일주일에 한 30분씩만 그 전자책을 사셔서 그 재밌는 책을 골라서 한 30분만 들으십시오. 그리고 또 하나 투자를 하실 수가 있으시면은, 가능하시면 전자사전을 하나 준비하시는 것이 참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종이사전이 내용은 충실한데 그 시간이 너무 걸리잖아요. 이렇게 찾느라고. 그 다음에 이제 전자사전은 또 단어도 이렇게 읽어줍니다. 뭐 particular 이렇게 이제 종이책은 사전 찾고 이렇게 읽는구나 하는데 전자사전은 읽어주니까 그런 기능도 있어서 뭐 스페셜 하다든가 이런 단어를 읽어주니까 참 유용합니다. 저는 이제 용산상가에서 14만 원인가 주고 이제 하나 마련했습니다. 그리고 그 책을 뭐 이렇게 영어 책을 보실 때 반드시 소리를 내서 읽으시길 권합니다. 혀하고 입술이 영어에 익숙해져야 되거든요. 이제 보통 저희가 책을 읽을 때는 그냥 눈으로만 읽는데 영어 책을 이렇게 읽으실 때는 소리를 내서 읽으시는 게 참 좋습니다. 이 입과 혀가 영어에 숙달이 되니까 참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흔히 이제 싱가포르 사람들 영어를 저희가 Singlish라고 흉을 보지 않습니까? 발음도 이상하고 그렇지만 그 사람들 근데 듣기 말하기 모두 아주 완벽합니다. 발음이 매끄럽지 못하다고 그래서 흉이 아니잖아요. 우리나라는 사투리도 있지 않습니까? 전라도 사투리, 경상도 사투리. 그래서 그 반드시 이렇게 들으시는 연습을 하시기 위해서 전자책을 하나 여유가 있으시면 준비하시고 전자사전도 하나 준비하시면은 단어를 찾다가 그 단어를 어떻게 읽는지 잘 가르쳐 줄 겁니다. 저는 이제 집에서 뭐 한겨레하고 조선일보를 구독을 하는데 그 조선일보가 매주 화요일 A33면에 그 윤희영의 News English라고 그래서 그 아주 좋은 읽는데 뭐 한 10분밖에 안 걸립니다. 좋은 그 영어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거를 한번 읽고 그냥 뭐 왜 읽냐고 그러지 마시고 버리십시오. 한번 그러시면은 영어에 대한 감각을 익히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. 참고하십시오. 뭐 굳이 신문을 구독을 안 하시더라도 좀 이렇게 화요일 날 발품을 파시면은 그 신문 파는 그 조그만 그 키오스크가 있지 않습니까? 거기서 뭐 이렇게 하나 사셔도 됩니다. 화요일 날 조선일보 A33면에 나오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주 화요일 11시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